네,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수익나는 채널 오름주식티비고요. 자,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오늘 이제 한 사만 구천백오십 원 정도 올라와 있는데, 뭐 많은 큰 폭의 상승은 아니죠. 근데 또 이게 지금 또 시기가 시기이니만큼 또 좋은 소식이 있어가지고 영상을 준비해봤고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만 좀 눌러주시고요. 자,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얘네들이 이제 황화리튬이라고 해서 전고체 배터리를 만드는 회사잖아요. 이제 곧 생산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들 지금까지 이 전기차 배터리가 전고체 배터리가 아니거든요. 근데 이십칠 년도부터 전고체 배터리로 대부분 교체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존 전기차들도 전고체 배터리로 바뀌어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물론 이걸 유료화할지 무료화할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러면 사람들이 뭐 그거 굳이 바꿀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잖아요. 근데 제가 이 전기차를 안 좋게 생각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화재 위험성이거든요. 최근에도 그 벤츠 차량 주차되어 있는 거 불나가지고 힘들었잖아요. 근데 지금 이 이수스페셜티케미컬 같은 경우에도 기존의 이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큰 문제점가 화재 가능성이에요. 그러니까 사고가 나면은 이게 액상 배터리다 보니까 불이 꺼지질 않아요. 근데 이 전고체 배터리의 장점은 뭐냐면 화재가 났을 때 크게 날 가능성이 없다라는 거죠. 고체이기 때문에 잘 타지도 않고. 그래서 어 아마 이 황화 리튬 배터리가 나오게 되면은 이 안전성 때문에 아마 이걸로 교체해야 된다라는 어떠한 그런 그 여론이 조성이 될 거라고 저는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수혜 가능성으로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여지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설명을 드렸죠. 제가 지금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은 지금 이때부터, 지금 오월 달부터 계속 하고 있는데 지금 점점 어때요? 고점을 높여가고 있어요. 그죠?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전고점 자리가 어디예요, 여러분들? 전고점 자리가 어딜까? 이걸 좀 보셔야 되는데, 지금 전고점 자리, 현재 자리에서 밑줄 한번 그어보면 여기거든요. 근데 여기는 지지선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자리는 어때요? 얘가 여기까지만 올라오면 오만 이천 원까지만 올라오면은 최근에 저점에서 물린 매도 물량들은 거의 청산을 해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강력하게 뭐가 나올 수가 있냐? 예, 이런 식으로 슈팅이 강력하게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 자리에서는. 그래서 기술적으로 지금 봤을 때 이수스페셜티케미컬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매력적인 포지션이다.
그리고 그 이수스페셜티케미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 번 기술적으로도 설명을 드렸는데 얘는 그냥 차트가 직관적이에요. 이렇게 올라오고 여기까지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올라오고 횡보했다가 어때요? 다시 내려왔다가 직관적으로 얘는 지 포지션을 그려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지금 긴 시간 얘가 횡보해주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반등이 나오게 되면은 여기 전고점을 돌파하고 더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지금 자리에서는 높아요. 예. 그래서 혹시라도 지금 이수스페셜티케미컬 관련해서 지금 여기 육만 삼천 원 가격대 물려 있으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지금 추매해도 될까요? 라고 하시면은 저는 네, 구십구 퍼센트 추매하셔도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지금 추매하셔가지고 평단하면은 한 육만 사천 원이니까 오만 사오천 원 정도 되는데, 일단 제가 봤을 때는 금년에 금년이 될 수도 있고 지금 이제 이 개월 남았잖아요. 시월 십삼일이니까 내년 초가 될 수도 있는데 분명히 이 자리는 돌파를 한다. 이 자리는 돌파해서 한 팔만 원까지는 충분히 도달할 여력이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제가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는지 영상 보시고 이 부에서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주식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운 게 뭐예요? 어디에서 사야 될지, 그리고 언제 팔아야 될지, 이 부분이 제일 어렵잖아요. 그러면 결국 사는 것과 파는 것의 구분은 뭐가 될까요? 결국 이러한 부분, 주가가 추세가 전환되는 부분을 우리는 저항이라고 해요. 그리고 반대로 주가가 다시 한번 이렇게 반등이 되는 부분을 뭐라고 하죠? 우리는 지지라고 합니다. 결국 지지에서 매수라는 걸 하고 저항이 나오는 부분에서 매도라는 걸 하죠. 자, 그러면 지지와 저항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제 그게 포인트인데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지지와 저항을 결정하는 것에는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알고 계시는 캔들이, 두 번째는 여기 보이는 이평선입니다. 세 번째는 여기 보이는 거래량입니다. 캔들과 이평선과 거래량이 합쳐서 완성되는 게 우리는 추세라고 하죠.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제 이 추세를 밑줄을 그어놨는데요. 자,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뭘 하면 되죠? 매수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는 매도를 하면 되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왜 여기에서 저항이 나올까? 그리고 왜 여기에선 지지를 받을까? 라는 게 이제 궁금해지실 텐데요. 자, 이런 것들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론 가격이라는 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펀더멘탈, 즉 애널리스트들이 보고하는 어떠한 이 종목의 에비타를 분석해서 만들어진 게 이론 가격이고요.
실제 가격이라는 거는 실질적으로 주가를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에 대해서 투자 심리 작용할 때 실제 가격이 형성됩니다. 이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 간의 가격 갭이 발생하겠죠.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 괴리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그 괴리율을 수식화해서 만든 어떠한 그러한 보조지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바닥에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보이실 겁니다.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여기 보이시는 파란색 다이아몬드가 보이실 텐데 이 자리는 고점 신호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매도 신호라는 거를 드리고 있죠. 그러면 실제 제가 이렇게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를 토대로 종목을 사고 판 종목이 있는데요. 자, 본 영상은 제가 오 개월 전 날짜 보시면은 여기 삼성전자 사월 이십구일 날 핵심 포인트라고 해서 마이크로소프트 실적 발표 관련돼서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에요. 이때 주가는 오만 오천구백 원이었고요. 잠시 한 십 초 정도만 같이 영상 보시도록 하죠. 위치에 있습니다. 그러면 보시면 지금 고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저점 같은 경우에는 예, 여기 보이시는 예, 이 가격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 지점은 한 이 지점이 되겠죠. 근데 제가 다른 종목과 다르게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다우지수나 아니면은 뭐 다우나 그 다음에 그 코스피 지수나 이런 다우나 뭐 내용을 요약해 드리자면 뭐냐면, 자, 주가는 여기가 고점, 여기 이 자리가 강력한 뭐가 되는 거예요? 저항대가 되는 거고요. 자, 지금 이 자리가 뭐냐? 지지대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적어도 이 고점을 찍고 나서 주가가 하락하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지만 고점을 뚫지 못하고 다시 한번 이 자리가 왔기 때문에 쌍바닥을 형성해주면서 주가가 다시 한번 칠만 원 이상으로 올라오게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죠. 영상 속에서는 오만 오천 원이었지만 지금은 어때요? 구만 사천이백 원까지 올라왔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고객분들, 네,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하는데요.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일부 많은 구독자님들께서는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예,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받고 계시는데요. 자, 지금 여기 보이시는 엘에스 일렉트릭처럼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는 제가 네, 매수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저항을 받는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처럼 지지자리가 오면은 다시 한번 매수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요. 다시 한번 여기 이렇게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 많은 구독자님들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세요. 저 다 물려있는데 어떡하죠? 그러면 내가 가진 종목들이 만약에 다섯 종목이다. 그러면 다섯 종목에 백만 원씩 들어갔다라고 가정을 하면 십만 원씩만 부분 손절하셔가지고 오십만 원 정도만 한번 따라가 보셔도 되겠죠. 아니면 단순하게 흐름만 지켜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돈 들어가는 거 아니고요. 네, 오름주식티비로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면서 실시간으로 매수하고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거는 그냥 문자 받아보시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문자 받아보시고 이러한 저점 자리에서는 매수 신호 받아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러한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 신호 받아보시면 됩니다. 꼭 사야 되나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꼭 사실 필요는 없고요. 흐름만 보셔도 되고 매수 매도 타점 받아보시면서 실시간으로 주식 실력을 향상시키면서 시드도 조금씩 늘려가실 분들은 여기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주가라는 거는 여러분들 이 고점이 형성된 부분을 여기를 저항대라고 하고요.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부분을 지지대라고 해요. 그러면 지금 이 자리에서 저항과 지지가 명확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여기에서 떨어지고 나서 어때요? 그래서 저항을 맞았죠. 그리고 다시 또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다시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쌍바닥 찍어준 다음에 올라오고 내려왔단 말이에요. 근데 얘가 왜 여기를 못 올라왔냐 라고 하면 이 자리가 뭐가 되는 거예요? 강력한 현재 매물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매물대를 통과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요? 횡보기간이 필요한데 그 횡보기간 역할을 지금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앞전에 주가 차트를 보시면 이 자리 외에 횡보를 한 자리는 없어요. 여기 조금 있었지만 여기가 조금 횡보 장세를 조금 보여줬지만 횡보 기간이 짧았어요. 그래서 여기 뭐 전고점까지는 돌파하지 못하고 흘렀는데 긴 시간 지금 사월 달부터 시월 달까지 횡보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건 다른 의미에선 지금 자리에서 뭘 하고 있는 거냐? 이 자리에서 얘는 매집이라는 걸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어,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번 달이 될지 다음 달이 될지 정확히 모르지만 가까운 시일 내에 여기에서 상승이 나오게 되면 여기는 충분히 돌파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얘는 상승을 했을 때 여기하고 싸우는 게 아니라 여기 보이시는 칠만 칠천 원 이 가격이 얘, 얘가 이제 싸우는 거죠. 이 가격대하고. 그래서 지금 자리가 상당히 긍정적인 매수 포인트다.
예. 조만간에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제가 봤을 때는 엄청나게 높습니다. 아니, 제가 봤을 땐 지금 자리에서 급등 나올 가능성이 전 칠십 퍼센트라고 봐요. 제가 보통 그냥 반반일 때는 오십일 퍼센트라고 얘기하거든요. 칠십 퍼센트면 엄청나게 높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기술적으로 한번 슈팅이 나와주면서 제가 지난 아까 설명드렸던 육만 원 벽을 뚫고 칠만 칠천 원 벽까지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모멘텀이 있다. 그리고 뭐 우리가 이제 그 피겨스케이팅이나 육상 같은 거 하면 신기록을 깨려고 하잖아요. 신기록. 근데 주가도 최 고점을 한번 찍잖아요. 그러면 그 고점을 뚫고자 하는 투자 심리가 작용해요. 그래서 지금 자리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전고점이 팔만 원대예요. 그죠? 얘는 구만 원대고. 근데 지금은 육만 원대 조금 고점인데 지금 자리에서 여기를 돌파하고 여기까지도 한번 돌파 시도를 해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지금 자리에서는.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은 걱정하지 마셔라. 예, 지지와 저항 기준으로 봤을 때에는 지금 자리에서 미니멈 육만 오천 원이고 여기 칠만 원까지 충분히 올라올 수 있다라는 게 포인트고요. 자, 그래서 네, 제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는 공일공 삼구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셔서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받고 계시거든요. 이게 제가 맨 처음 했던 게 아니에요. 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고객분 요청에 의해서, 구독자분 요청에 의해서 진행한 거고, 영상이 어차피 여섯 시에 올라간단 말이에요. 매수 신호 드리고 나서 다음날 확인하다 보니까 제가 종목 드리고 나서 다음날 시가에 막 십팔 퍼센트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문자를 줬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진행하는 부분이니까 공일공 삼구구 팔삼오사로 네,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한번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